자, 정리하는 거 같이 한번 생각해 보면서 한번 같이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거는 이제 객체가 매개 변수 형식일 때 어떻게 하면 되는가? 이렇게 객체가 클래스 형식이면은 이 객체가 복사가 되는 거죠. 우리가 의도하지 않았지만 어, 객체가 만약 하나만 하나만으로도 충분한 객체가 자동으로 복사돼서 생성되니까 하나만으로 충분히 가능한 복 이제 객체에 대해서 유지시키게끔 그렇게 하는 게 좀 바람직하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참조를 넣습니다. 복사가 되지 않게끔 참조 형식을 넣고, 여기에 더 좋은 것은 일단은 어디까지 넣느냐? 어디까지 넣으면 좋냐면은 const까지 넣으면 좋습니다. const까지 넣어서 일단 변환이 안 되게끔 만들고, 혹시 내가 수정할 필요가 있다 그럴 때는 const를 제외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객체가 클래스가 매개 변수로 넘어간다. 일단은 이 형식으로 일단은 넣고 생각을 해봅시다. const 객체 참조 그 다음에 객체 이름. 일단은 객체가 들어간다면 일단 이렇게 넣는 겁니다. 무조건. 그래서 내가 이 객체에 대해서 수정할 사항이 없다, 단순 읽기만 한다 하면은 매개변수 넣을 때는 이렇게 넣는 것 이해하셔야 됩니다. 왜? 객체가 복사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객체가 복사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넣고 수정할 사항이 있으면 일단 const를 제외시키는 것까지 네, 정리하시면 되시고요. 복사 생성자와 단순 대입 연산자를 반드시 정해야 되는 클래스는 어떤 것인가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shallow copy, deep copy를 공부한 것이 있습니다. 만약 멤버 변수가 멤버 변수가 포인터 변수일 때 이때 문제가 발생하죠. 포인터 변수가 아니라 단순 변수일 때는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포인터 변수이면서 메모리를 동적 할당하고 해제할 때, 이거를 정의하지 않았을 때는 어떤 복사가 일어나냐? 정의하지 않았을 때는 shallow copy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같은 같은 메모리 공간에 대해서 얘도 참조하고 복사된 멤버도 이렇게 참조하게 되면 메모리 해제 시에 같은 메모리를 두 번 삭제하다 보니까 메모리 해제 시에 오류가 발생하죠. 그래서 저희가 공부했던 것처럼 deep copy로 해서 이 객체가 참조하는 별도 메모리, 다른 메, 객체가 참조하는 별도 메모리, 그래서 내용을 복사하는 형태로 저희가 deep copy를 배웠습니다. 이거 이럴 때만 정의를 하는 겁니다. 네. 포인터 변수이면서 deep copy를 해야 될 때, 이럴 때 정의를 해야 되는 겁니다. 네.
다음은요. 다음과 같은 코드가 컴파일 오류가 없었다면 잠재적인 문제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이 부분에서는 저희가 주의해야 될 부분이, 유심히 봐야 되는 부분이, 여기는 매개 변수가 객체인데 얘를 integer로 했다는 것이죠. 그랬을 때 멤버 변, 이제 멤버 변수가 integer고 그거에 대한 생성자가 존재한다는 겁니다. 멤버 변수 integer형을 받을 수 있는 생성자. 이럴 때 우리가 배웠던 것처럼 이 매개 변수가 하나의 생성자를 뭐라고 배웠냐면은 변환 생성자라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어떤 형식이 반환하느냐, 이 test func 오에서 이 호출에서 integer가 오라는 integer가 이 객체로 변환돼 버립니다. 사용자도 모르게. 우리가 실수로 오를 넣었다고 하지만 얘는 자동으로 변환되는 겁니다. 그래서 변환 생성자로 불필요한 임시 객체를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프로그램 효율을 갉아먹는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객체를 넣지 않고 이렇게 오를 넣었을 때도 자동으로 객체가 만들어지는 원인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변환 생성자를 자동으로 변환되지 못하게끔 하기 위해서는 오가 객체로 변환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앞에다가 이 키워드를 붙인다는 거 꼭 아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막을 수 있는 방법, explicit. 이걸 어디다 붙이냐? 여기 생성자에서 바꾸는 거예요. 생성자에다가 생성자를 원래는 이렇게 돼 있다는 거를 이렇게 바꿔서 오가 객체화되는, 묵시적으로 바뀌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써야죠. 어떻게 써야 되냐면은 C test data에서 오를 넣고 싶으면 오, 이런 형식으로 넣었을 때는 자동으로 객체가 들어가게끔, 그냥 오가 객체가 되지 않게끔 하기 위한 것입니다. explicit 잘 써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마지막 시간에 배운 이동 생성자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이동 생성자가 등장한 가장 큰 원인은 무엇으로 볼 수 있을까요? 이 부분에 있어서도 저희가 복사 생성자의 마지막 부분, 복사 생성자가 발생하는 세 가지 경우 중에 마지막 부분이 어떤 거냐면은 클래스가 반환 형식일 때입니다. 클래스가 반환 형식일 때 복사 생성자가 불려지는데, 문제는 복사 생성자 앞에서 확인했던 것처럼 이거를 정의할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은 deep copy를 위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수업 시간 때도 이제 앞에서도 해봤지만 임시의 객체를 이쪽으로 반환시키는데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임시객체가 발생한다는 것이죠. 임시객체가. 근데 얘를 복사 생성을 하다 보면은 데이터를 메모리도 복사하고 데이터도 복사하고 이런 부분들이 크다 보니까 이 어차피 사라질 임시객체에 대해서는 단순 shallow copy로 하자. Shallow copy로 해서 임시객체에 대해서 메모리 카피를 하지 말고 단순 포인터, 포인터만 옮겨서 그런 부하를 줄이고자 그래서 이 이동 생성자가 생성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복사될 때 복사 생성이 하지 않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동 생성이 하는 거죠. 이동 생성하게끔 객체가 임시 객체가 생각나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임시 객체가 생성되는 건 어쩔 수 없으니까 여기를 이동 생성자로 하겠다. 이때 무슨 카피를 하겠다? Shallow copy를 하겠다 이겁니다. 무슨 카피? Shallow copy. 원래는 이동 생성자가 없으면 이 우리의 준 실매개 변수가 임시 객체로 만들 때 복사 생성이 발생했죠. 이 부분에서 복사 생성이 발생했는데 이 부분을 shallow copy 형태로 바꾸는 게 이동 생성자라고 확인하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정리 잘 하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